다양한 타입의 구조의 집이 있습니다. 위치도 평지에 있습니다. 여기는 수원입니다. 현이네 집 정전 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한 오피스텔, 주거용 오피스텔 리첸시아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호매실 IC, 가천, 봉담 도시 고속도로, 그리고 권선로, 서북로, 덕영대로, 광교로가 주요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광교로를 통해서 덕영대로, 서북로로 이동하는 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원시는 경기도 행정 중심 동네이기 때문에 주요 인프라들이 잘 형성되어 있고, 요즘 권선구 쪽에 개발 소재들이 많이 지금 발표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교통수단은 수원역도 근교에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괜찮은 편에 있는 단지라 보시면 되고요. 오늘 안내드릴 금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지금 개발 소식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투자 가치성도 괜찮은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금호 리첸시아입니다. 위치는 수원특례시 권선구 고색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분양 세대는 1단지와 2단지 12개 동 806세대가 지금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면적으로 전용 25평, 공급 면적 33평에 계약 평수는 44에서 47평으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나와 있고 3가지 타입으로 지금 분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색지구 단위 택지 개발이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개발 소식들 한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요. 단지수 1단지와 2단지 구조들 한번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주거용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15층까지 나와 있는데요. 지하층은 주차장, 1층부터 15층까지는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와 있습니다. 분위기는 아파트 단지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실 및 주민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주차장은 지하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지상도 간혹 주차 가능하시니까 주차장 시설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주요 이제 차단기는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근린생활시설과 그리고 주민 세대 주차장이 별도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까지 승강기는 다 연결되어 있고요. 방범용 CCTV, 주민 편의시설, 그리고 관리시설이 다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민들 편의시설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민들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2단지 202동 1층에 있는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층에 3가구씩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전용 면적은 25평짜리로 지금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지금 면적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은 15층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집에서 보는 view들은 세대별 차이가 있으니까요. 현장에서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1층에 있는 세대, 특히 이제 B타입으로 해서 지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B타입 지금 현관입니다. 중문 반투명으로 슬라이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6칸, 그리고 한 칸은 전신 거울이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경우 25평에 실사용 면적은 33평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나와 있고 복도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관 입구 쪽으로 공용 욕실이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욕조, 샤워시설, 세면대, 양변기, 슬라이딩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경우는 이제 복도식 구조로 이제 탁상형 two bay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 25평, 공급 평수는 33평, 계약 평수는 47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 전면 이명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전열 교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우물형 천정으로 개방감이 좋고요. 아트월은 타일로 벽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탁 공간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 빌트인 냉장고, 양문형 김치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2구 및 가스코탑 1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에는 기역자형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전 옵션들은 현장에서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의 기본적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과 실내 정화장치, 이중창호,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붙박이장은 현장에서 옵션사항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안방에는 드레스룸 및 파우더룸 공간이 있는데요. 파우더룸 공간에는 화장대와 수납장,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드레스룸 공간에는 기역자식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과 비데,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스프링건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경우 복도식 구조이기 때문에 방들이 양쪽 끝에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그리고 실내 정화장치, 붙박이장, 이중 창호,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내 정화장치, 이중 창호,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중간쯤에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맞은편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은 이제 선반과 세탁 공간 자리, 그리고 청소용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을 안내드렸습니다. 층별 세 가지 스타일로 나와 있는데요. 각 세대의 구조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A타입 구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같은 층에 84 A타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A타입 같은 경우는 모델하우스에는 중문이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6칸 중에 1칸 전신 거울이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타입 구조는 지금 복도식 구조인데요. 포베이 구조로 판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면적은 25평, 공급 면적 33평에 계약 평수 47평으로 B타입과 면적을 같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 쪽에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조, 샤워시설, 세면대, 슬라이딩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1층 구조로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성은 다 같은데요. 시스템 에어컨, 전면 이중창호, 실링팬, 전열 교환기, 우물형 천정에 바닥 강마루, 벽체는 아트홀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한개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냉장고, 양문형 김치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2구, 가스코탑 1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은 제가 봤을 때 B타입보다는 A타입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타입은 주방 쪽으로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 공간 자리와 선반, 그리고 청소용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은 팬트리 공간이 설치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의 기본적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실내 정화장치, 이중창호, 바닥은 강마루 되어 있고요. 안방 쪽 붙박이장은 옵션상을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방에도 팬트리 공간과 파우더룸 공간이 별도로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 공간은 화장대와 수납장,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드레스룸 공간에는 기역자형 시스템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과 비데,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A타입 작은 방입니다. 오늘 안내드린 A타입의 경우 1층에는 지금 가변형으로, 즉 통합형으로 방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층수에는 이제 방 분리형 공간도 분리해서 만든 집도 있으니까요. 요런 구조 한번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 2대, 그리고 실내 정화장치, 붙박이장, 이중창호, 바닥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 팬트리 공간입니다. 기역자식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에 있는 오피스텔을 안내드렸습니다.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집이고요. 구조가 세 가지 스타일 동일한 면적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